불교신문은 2025년 12월 1일 금정총림 선찰대본산 범어사 방장 여산 정여스님이 을사년 동안거를 맞아 결제 법어를 내리셨다고 보도했습니다. 정여스님은 이번 법어를 통해 욕망과 집착이 만든 구름은 곧 자신이 그린 그림자와 같다며 이에 속지 말 것을 당부하셨습니다. 스님은 욕망은 인간이 살아가는 데 필요하지만 그 욕망의 그림자에 속아 인생을 힘들고 어렵게 사는 것이 바로 중생의 삶이라고 지적했습니다. 마음을 내려놓고 고요히 살펴보면 그 모든 것이 생각으로 그려낸 그림자임을 깨닫게 되고 비로소 맑고 고요한 부처님 마음속에 살아갈 수 있다는 가르침을 전하셨습니다. 이어 스님은 진흙 속에 뿌리를 내리고도 물들지 않고 맑은 꽃을 피우는 연꽃의 비유를 들며 우리네 삶도 외부의 경계에 이끌려 다니지 말고 맑은 마음으로 인생을 아름답게 살아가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항상 맑게 깨어있는 마음으로 자신을 살피고 분노가 일어날 때는 즉시 잘못을 바로잡아 본래의 여여한 마음으로 돌아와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미움도 원망도 온갖 시비도 전부 자신의 생각이 만든 마음의 그림자일 뿐 본래 우리의 마음은 구름 한 점 없는 파란 하늘처럼 늘 맑고 여여한 것이라고 설하셨습니다. 정여스님은 중국 위산선사와 제자 향엄 스님의 일화를 소개하며 화두 참구의 중요성도 역설하셨습니다. 기와 조각이 대나무에 부딪히는 소리에 깨달음을 얻은 향엄 스님처럼 이번 동안거 기간 동안 부모 미생전의 본래 면목이 무엇인지 치열하게 의심하고 정진할 것을 주문하셨습니다. 쓸데없는 망상에 휘말리지 말고 오직 화두 일념으로 정진해 나갈 것을 당부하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스님은 선원과 율원 강당을 비롯해 여여정사 금오선원 등 각 처소에서 수행 중인 대중들이 한치의 흐트러짐 없이 정진하여 모두 성불하기를 기원했습니다. 스님은 보리자성이 본래 청정하니 다만 이 마음을 여여하게 쓰면 곧 성불하리라는 게송을 남기며 법어를 마무리 지으셨습니다. 오늘을 읽다 선재였습니다.